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 오후입니다. 드디어 총선 투표까지 딱 삼십 일 남았습니다. 지금 불철주야 뛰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기독자유통일당의 선거대책위원장 김경재 선생을 모셨습니다. 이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선 선거대책위원장에 취임하시고 처음 만나는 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어떻게 그 당이 돌아가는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어, 우선은 어, 원래 있었던 기독자유당하고 우리 자유통일당 어, 세력에 이제 물리적 및 화학적 결합을 해야 되는데, 이거 선거대책위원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구성 중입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예.
어, 그리고 아무래도 우리에게는 뭐 상임 고문격인 어, 전광훈 목사가 현실적으로 안 계시니까 이 커뮤니케이션이 아주 지장이 있고, 어, 우리들 면회가 안 됩니다.
음. 목사가. 아, 저, 그렇네요. 예.
그래서 이제 변호사 자격을 가진 사람들만 통해서 이제 메시지를 받으니까 좀 충분치 못해서 약간의 혼선도, 예.
예. 지금 서울구치소에 계-, 계십니다. 그죠? 예.
그, 저, 박근혜 대통령과 같은 데 계시죠.
아, 그렇습니다.
혹시 엇갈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어, 현재는, 어, 그, 어, 선거대책위원회 구성하는 거, 그리고 비례대표 당면한 문제, 어, 그런 문제를 협의하고 있는데, 최종적인 것은 아무래도 전광훈 목사의 어, 어드바이스가 좀 필요하죠.
예, 예. 예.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이 김선규 전 국정원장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뭐 이웃, 이웃 마, 저, 도시인데, 어, 제 친구 의원의 동생 돼서 가깝습니다.
두 분 다 호남분, 호남분이네요. 어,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양반은 워낙 아주 고, 고매한 그 크리스찬이어서 주로 교회를 이렇게 다니면서, 큰 교회 다니면서, 그것도 status가 있으니까, 뭐, 지난주는 어, 순복음교회 갔다 그러더군요, 여의도.
예. 예.
그래서 많이 이게 주로 교회에 접촉을 주로 하고, 저는 일반 그 정치에 하는 거 익숙하니까 그런 일을 주로 하고, 말은 안 했지만 그냥 부지부식간에 업무가 약간 분담돼 있습니다.
예. 기독자유통일당, 어, 이름이 긴데 그 이름을 상당히 저 열광적으로 지지하는 분들도 있고, 또 이 기독교 아닌 분들은 거부감이 있다는 분도 계세요.
네. 지어놓고 보니까 참 좋아요. 네. 네. 아, 그러겠죠.
예.
뭐, 예.
근데 기독자유통일당으로 하면서 약칭을 자유통일당으로 하기로 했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은 기독자유통일당은 과거에 기독자유당과
예,
이제 자유통일당 보수 세력이 합쳐졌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죠? 예, 예.
예.
그리고 오너십을 가진 분은, 오너십이란 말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전광훈 목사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천십육 년 총선 때 한 몇만 표 차이로 아슬아슬하게 그, 예, 삼 퍼센트가 못 돼가지고 의석, 의석, 그러니까요.
예. 삼 퍼센트가 못 됐습니다. 만 이천 표인가. 예, 예.
의석수를 확보하지 못했는데 이번 총선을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는 적어도 삼백만 표는 예상합니다. 예.
예.
어, 지금 이제 우리 캠프 안에서도 가끔 그 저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좀 배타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 우려가 나오는데, 제가 그 양반들에게 그 힘, 힘주어 강조하는 것은 대충 한국의 에, 신교도가 한 천육백만 된다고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천육, 아, 천이백만, 잘 말해서 천이백만인데, 그 중에서 반 정도는 뭐 우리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다고 치우면 나머지 육백만 남잖아요. 근데 그 육백만 중에서, 어, 지난 몇 달, 길게는 몇 년 동안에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나오셨던 분, 전광훈 목사의 설교를 들었던 분, 이런 분들이, 에, 그 중에 적어도 한 이삼백만 정도는 플러스 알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어, 그 이제 그걸 걱정하는 분에게 제가 던지는 메시지는 정, 전 목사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을 돌리려고 너무 노력하지 말아라.
음, 음, 음.
그 사람들은 그 돌리는데 굉장히 힘들고, 심지어 전 목사를 긍정적으로 좋게 평가하는 사람 중에서도 한 삼분의 일 정도는 투표장에 안 온다. 그렇죠? 지지는 하지만 바빠서 걸어가서 표 찍는 건 상당한 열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필요한 대충 타겟을 잡는 한 육백만 명 중에서 사백만만 잡으면 우리는 대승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백만 표 득표를 하면은 아마 득표율이 십 퍼센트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의석수가 몇 개 나오죠?
한 십이 석 정도.
아, 그건, 그러면 대성공인데요.
어, 그러면요. 대성공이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사백만 표 정도가 된다면 깜짝 놀랄 만한 것이 돼가지고, 뭐, 다른 데 좀 무소속이나 이런 사람들 붙여가지고 보궐선거 오고 하면 교섭단체 구성한다는 얘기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은 그야말로 광화문에 모였던 분들이 기독교와 말하자면 애국 세력의, 그러니까 태극기와 십자가가 만났다. 우리가 현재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성사가 돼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예, 예, 예.
개신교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밀어줄까요?
그, 저, 목사, 전, 전 목사님이 구속되기 전에, 에, 예를 들면, 오랜 관계를 가지고 있었던 뭐 순복음교회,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어, 어, 저, 우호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 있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전라남북도 광주의 대형 교회는 전광훈 목사가 그동안 꾸준히 부흥회를 많이 해서 인간관계가 대단히 그, 저, 긴밀합니다.
예.
그래서, 어, 생각보다는 많은 교회가 호응하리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리고 이건 제 생각이니까 좀 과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 전, 전광훈 목사가 최근에 일 년에 한 이, 삼 년 동안의 선교활동, 설교, 뭐 이런 등등을 통해서 아, 이 양반에게 뭔가 선지자적인 모습이 있구나 하는 게 많이 부각됐고요.
예, 예. 예, 예. 그건 확실히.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뭐 어디 가서도 그 얘기했습니다만 이상하게 우리 조 선생도 그러겠지만 한국 사회 중요한 사람들 다 접촉하는 경험이 있거든요. 뭐 김영삼, 김대중, 장준하, 뭐 부안이, 김종필, 뭐 박정희, 그리고 무슨 뭐 강원룡, 뭐 함석헌, 제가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죠. 김종필. <laughs> 예. 음. 예, 예.
그 많은 사람들이 해서 많은 도움도 받고 훈도도 받고 있지만 전광훈 목사만큼 저에게 영혼의 불을 붙인 사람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나이도 그렇고 <laughs> 정치적으로 뭐 이건 나서서 뭐 해야 할 입장이 아닌데, 아, 이 양반을 도와서 이 나라의 사회주의 정권이 들어서는 것만은 막아야 되겠다.
음. 마, 막아야 되겠다. 예.
이것이 나, 나의 삶의 마지막 모토가 된다.
예.
그렇게 끌어온 것이 전광훈이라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라는 분이 용기를 전염시키는 분이에요.
음. 그럼요.
그죠?
예.
대단한 그 카리스마입니다.
그리고 이 넓은 광화문 바닥에 수백만 원을 모아놓고 대통령을 마음껏 비판하는 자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언어를 해방시킨 겁니다.
음, 맞습니다.
우리나라에.
그건 아주 근사한 이야기인데,
예. 그, 예, 언어를 해방, 정치, 언어를 해방시킨다는 것은 이 역사의 중요한 문제입니다.
쉽게 말하면 지난 여름부터 문재인 대통령 하야하라, 방 빼라, 탄핵감이다.
예. 네. 끌어내려라. 예, 예.
뭐 그보다 더 심한 이야기를 했지만은 여기서는 그걸 생략하기로 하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역사상 최대의 어, 애국 인파를 동원한 실적이 있습니다.
그럼요. 예, 예, 예.
그죠?
전무했을 뿐만 아니라 후무할 겁니다.
전무, 예. 전무 후무할지도 모르겠는데, 뭐 후무는 아직 자신 없고, 그래서 예, 그런데 플러스 또 이 개신교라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잘 조직된 세력이 있고 해가지고 잠재력으로 보면은 굉장할 것 같기도 한데, 또 정치라는 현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봐야 하지만 요즘 근데 대중정치 시대가 없어지니까. 예. 음, 음, 음.
음. 또 지금은 옥중에 있단 말씀이에요.
예, 예,
그래서 아주 이 관심사예요.
예,
그래서 더구나 이 광화문에 한번 나왔던 분들은 여기에 어떤 향수를 느끼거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전광훈 목사가 한국 사람들한테 근사한 추억을 만들어준 분입니다. 그러니까 시월 삼일 날 그 집회에 한번 나왔던 분들은 오랫동안 이야기를 하거든.
예, 예. 아, 그때 그, 예, 많은 사람.
어, 그때의 감동을.
시월 삼일과 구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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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순수한 마음으로 와서 아주 질서정연한 평화적 시위를 했는데 이게 표로 어떻게 담겨지느냐.
예.
그리고 최초의 기독교 정당이 탄생하느냐.
음, 음.
아주 역사적인 의미가 걸려 있는데, 근데 문제는 시간이 짧은데 어떤 스케줄을 갖고 있습니까?
지금 이제 기독교라고 하지만 그 중에 개, 저, 불교도 있고 천주교도 좀 있습니다. 야, 그 항상 매주마다 그 연단에서는 웅천 스님이라는 분을, 예, 그 우리가 할렐루야 <laughs> 스님이라고 붙이는데, 심지어 우리 국민혁명 본부의, 예, 불교, 불교 지부를 담당하는 분, 그리고 이계성 씨라고 이제 천주교도의 책임자, 이런 분들에게 기독이라는 단어가 좀 거부감이 들면 그 다음에 자유와 통일을 가지고 생각해라.
응천 스님이죠. 예. 스님이라고 그러지. 예, 예. 음, 예.
그렇게 부탁합니다. 그래서 마침 오늘 아침에 전광훈 목사님으로부터 어, 그런 종류의 모임을 하나 크게 벌려라. 그래서 불초 소생이 그 소위 국민혁명, 혁명회의의 전광훈 의장의 직무대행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사람을 많이 모아서 이 선거가 가지는 역사적 의미, 음.
예.
그래서 강조하는 모임을 하나 하겠는데, 요새 집회를 제대로 못하게 하니까 좀, 좀 띄엄띄엄 앉아서, 어, 교회 같은 데를 빌려가지고 넓게 앉아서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할까 계획 중입니다.
예. 그럼 우선 전광훈 목사께서 이 기독자유통일당에 대한 어떤 전략을 갖고 있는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원래는, 원래는 이 비례대표만 생각을 하셨는데, 에, 제가 그 이제 고향이 호남이기 때문에, 에, 그 전국 조직에 가서 저를 일부러 두 번이나 불러서 연설을 시키더라고요.
음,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가보니까 거기가 전부가 책임자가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clears throat> 예, 아, 제가 깜짝 놀라.
잘, 조- 우리가 모르는 조직이 있네요. 깜짝 놀랐네요. 아, 이백오십삼 개.
이백오십삼 개의 지역장이 다 있어요. 예.
아, 그렇네.
근데 그걸 고박이 두 명씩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 그 뭐, 그 지역장과 사모님까지 뭐 상당히 많이 오셔서 한 사백팔십 명 정도 어, 되는 분들에게 제가 두 번 연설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음.
어, 그런데, 에, 그 양반들이 오늘이라도 <laughs> 소위 일본말 요이똥 하면 당장 동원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그 소속은 기독자유당 소속이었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천만 명 서명 이런 것 때문에 한 지역에 적어도 적으면 오천 명, 많으면 한 사만 명까지 그 서명, 그 일종의 당원 명부로 치환시킬 수가 있는 거죠.
서명운동 했죠. 예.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서명한 사람이 천만 명 넘습니까?
그렇죠.
예.
수백만이죠.
음.
제가 정확, 정확한, 예.
천만 명은 넘는다, 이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조직이라는 게 아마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 겁니다.
예, 예.
근데 그동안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도 무슨 거대 야당에 몰아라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더 세다 하고 얘기하기에는 좀 힘드는 게 적절한 후보를 많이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예,
인재 영입 문제에 대해서 좀 우리가 허술한 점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를 밀려고 했는데 이 양반들이 갈수록 우리의 기대를 벗어나서, 그러면 어 저는 이제 그 채널이 안상수 의원인데, 그러면 당신들이 후보를 내지 못하는 전라남북도 광주에만 내겠다.
예, 예. 아하,
예? 그렇게 했죠. 그런데 미래통합당은 광주에 주돈식이라는 사람 딱 하나를 공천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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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제가 잘 아는 후배인데, 어? 저하고 같이 있는 사람인데 우리가 공천 안 한다고 하니까 그쪽으로 가서 공, 공천 신청해서 된 사람입니다.
예. 음,
저하고 뭐 제 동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에, 그래서 어, 거기에 또 보수의 뿌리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것을 좀, 좀 북돋우고 재생시키고 그러려고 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되면 거기에 플러스를 하겠다 하는 걸 당 방침으로 아직 공식적으로는 되지 않았지만 제가 하도, 하도 주장하고 다니니까 거의 이제 일본화가 됐는데, 오늘 아침에 전광훈 목사가 저한테 보낸 이 메시지를 보니까 전국 이백오십삼 개 다 세워라.
아, 다, 다 냈는데, 예.
어? 그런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음,
그 이유인 즉슨 이 민주통합당이라는 사람들이 자기들의 공천 자체도 제대로 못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번에 선거가 이 나라의 사회주의 기도를 박살내는 역사적인 선거, 선거임에도 불구하고 한마디도 그 말을 안 하고, 또 그 정체가 애매한 개헌, 어?
음.
서명에 스물두 명이 거기다 사인을 하고, 물론 그게 정확하게 뭐 그것 가지고 사회주의화로 간다고 직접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의심스럽다.
동참했죠. 예, 예.
그러면 적어도 그 당사자들이 책임 있는 사람이 이것은 사회주의화하러 가는 것이 아니다는 얘기를 확실히 해준다거나, 아니면 황교안 대표가 아니라고 얘기하거나, 나는 반대한다고 얘기하거나 이런 걸 애매하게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전국에 다 내고 거기에 나오는 소위 야권의 표의 분열, 이 책임은 미래통합당이 져야 한다. 이런 논리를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쪽의 뜻을 다, 잘 받들어서 관계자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어, 뭐 가까운 장래에 뭐 하루 이틀 사이에 정해야 합니다. 그걸 하고 우리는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설사 돈이나 자금이나 이런 것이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사람만큼은 열정의 신념과 신앙에 뭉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미래통합당이 절대로 과소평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전광훈 목사와 김경재 위원장 그리고 이 기독자유통일당이 그 개헌 발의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예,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뭐냐면은 개헌 발의는 지금은 국회, 어, 국회 과반수, 과반수로서 발의할 수가 있고 하나는 대통령이 제안한 두 가지 딱 길이 있는데 제삼의 길을 열어가지고 일반 국민이 백만 명이 개헌 발의를 하면은 국회에서 다루도록 했단 말입니다.
많이 하죠. 예, 그렇습니다. 예. 대통령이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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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국회에서 취급하도록, 예, 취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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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삼의 길을 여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수시로 헌법 개정 이야기가 거론될 수 있는데 이번에 보니까 그, 그 요구를 한 주도한 단체가 참여연대 민노총 이러죠.
아, 아주 빈번한 일이죠. 예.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다가 여기에 김무성 의원이 들어가고 또 여상규 법사위원장이 들어가고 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예, 예. 그 여상규 들어간 저도 놀랐습니다.
스물, 스물두 명이 들어갔는데 그렇다면 이거 당론을 거치지 않고 어떻게 스물두 명이, 그죠?
예, 예.
스물두 명이 좌파 단체가 주도한 이런, 이런 제삼의 개헌안 루트 개척에 <laughs> 참여를 했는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가 장악력에 문제가 있다는 걸 단적으로 보여준 거예요.
문제가 있죠. 예.
분명하게 따져야죠.
예.
예? 당신들이 그걸 하려면 공천을 반납하고 나가서 하든지, 아니면 이것을 당론에 붙여가고 이거 하지 말라고 그러든지.
예.
그런데 지금 이 양반이 바쁘니까 이걸 못하, 못하고 있어서, 예.
근데 이게 저 언론도 이걸 그냥 한 줄 정도로 취급했어요. 저는 이게 이번 선거에 크게 중요하게 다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핵심 문제예요.
핵심 문제입니다.
예.
예, 핵심 문제입니다.
그건 뭐 총선 이후에 전국의 장래를 위해서도. 자, 그런데 저는 하나 궁금한 게 이백삼십오 명을 공천을 하면은 어, 여기서 득표를 한 것이 비례대표 득표에 합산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아, 따로 하지만 또 거기에, 거기에 따르는 또 저
따, 따로, 예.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그런데 이 당선 가능성이 있는 분은 많지는 않을 거라고 보는데,
우리 많지는 않지만 적어도 기독자유당, 음, 기독자유통일당이 전국 정당이 되는 거죠.
음,
사실상 다 저 후보를 내고 미래통합당이 전국에 못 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제일 당을 <laughs> 지향하는 정당이 단 천 표를 얻더라도 후보를 꼽지 못하는 사람은, 예, 예.
또 그러면서 비례대표는 기독자유통일당을 찍어주세요 하는 그런 운동도 할 수 있겠네요.
그럼요. 아, 그럼요.
예.
예, 그럼요.
그 이중 효과가 있다 이거죠.
그렇죠. 이중 효과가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사실은 그것도 주요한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어, 표를 얻을 수 있고, 이제 감히 얘기하자면, 뭐, 처음으로 얘기합니다만은 정의당을 앞서는 제삼 당을 노립니다.
음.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저 호남에서 만들어진 뭐 민생을 중심으로 하는 당이 있죠.
민생당.
그 요새 뭐 퍼센트가 영 점 일인가 뭐 일인가 나왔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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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제칠 수 있어요. 그리고 호남이 전라남북도 광주에서 한 사오백만 되는데 그 중에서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저 더불어민주당이 가져갈 거고, 나머지 한 이백만 중에서도 그 사람 다 찍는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득표수에 대해서는 거기를 쉽게 압도할 수 우리가 있다고 봅니다. 문제는 이제 정의당이에요. 정의당인데 정의당에 대한 그, 어, 득표 작전, 그걸 반격하는 작전을 우리가 특별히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김 위원장 하신 말씀은 아주 특이한 게 이 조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호남의 기독교 비율이 제일 많다, 전국에서 삼십, 삼십오 퍼센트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천만 명 서명운동을 한 조직이 있다.
삼십오 퍼센트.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백 몇 개 되는, 이백오십삼 개가 되는 각 지역구의 조직이 있다.
이백오십삼 개. 예. 지역. 다 돼 있고. 예.
그리고 개신교가 있다.
예.
그러니까 조직을 기반으로 한 기독자유통일당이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서독에, 서독의 기민당을 이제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제 여기 장벽이 그러면 기성 언론이 취급을 잘 안 해주는 거예요.
예. 예.
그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유튜버가 있잖아요.
이, 이 장, 음, 이 장벽을 조직의 힘으로 뛰어넘느냐, 이게 참,
<laughs> 예. 예. 아니, 그리고 유튜브라는 게 굉장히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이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전국에서 다 볼 수가 있으니까, 어, 만약에 이게 없으면 감히 언감생심입니다. 못합니다.
음, 아, 유튜브라는 새로운 매체를 가지고 있다.
예. 아, 새로운 시대의 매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한, 이것은 반복 효과가 있잖아요. 누가 보고 또 다른 사람이 보고 전달하고 하니까, 어, 기적적인 현상이 벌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사실은 이 유튜브를 대중운동에 가장 잘 이용한 사람이 전광훈 목사지.
그럽니다. 잘 아시네.
예, 그, 예, 그 때문에 이번에
예. 전광훈은 속된 몰라 그것 때문에 대중 스타가 된 겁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매체가 만들어지면 항상 <clears throat> 새로운 매체를 이용한 권력이 만들어지는데, 라디오가 히틀러를 만들, 만들고 프랭클린 루즈벨트를 만들었듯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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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거구 아닙니까? 일 미터 팔십이 넘는 데다가 머리가 허해가지고 목소리가 기가 막히거든요.
그,
그렇게 해도 쉬지 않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고 막 노래 부르고 어쩌고 완전히 대중 스타예요. 거의 뭐 저 요새 그 유명한 방탄소년단 뺨칠 정도예요.
음.
<laughs> 그래서 개인의 그 전광훈 목사가 가지는 개인적인 탤런트, 이것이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융합작전이 벌어지면, 작용이 벌어지면 정치의 새로운 그 현상, 어, phenomena가 생겨요.
예. 그 전광훈 목사가 광화문 집회를 주도하면 사람이 즐겁게 느끼는 게 이분이 엔터테인먼트를 이해하는 사람이야.
예. 그러니까요. 아, 그럼요.
그죠?
아주, 아주, 아니, 연예인, 연예인.
음악, 음악.
노래를 얼마나 잘합니까?
아, 본인도 나, 노래 잘 부르고, 내가 그래 미스터 트롯이라 붙였는데 본인도 노래를 잘 부르고 음악, 음악을 <laughs> 적재적소에 넣어가지고 어떤 때는 꼭 무슨 이 저 뭡니까 뮤지컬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주 흥미로운 어, 분입니다.
예. 예. 부인이, 부인이 또 반주 쳐주고, 사모님이. <laughs> 예, 예. 연예인 쇼 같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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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독특한 문화를 한국 역사에 지금 개척한 겁니다.
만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뭐, 저 종교 부흥회 이런 걸 떠나서 한국의 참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culture를.
그래, 그래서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 국민들이 마음속에 한구석에 딱 차지했던 광화문 집회, 그렇죠.
예, 예.
광화문 집회의 정통성이 기독 자유통일당에 있다 이거죠.
지금 우리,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이제 국민혁명회의라고 붙입니다.
주-, 그렇게 되죠. 예, 국민혁명 공약도 만들어내고, 그죠.
예, 예, 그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저 전광훈 목사가 그 이제 의장이신데, 에, 지금 이번에 저한테 이제 지시한 것이, 의장으로 지시한 것이 전국에 그런 걸 만들어내라.
음.
그리고 이번에 선거를, 어, 그 미래통합당, 내, 내각제 개헌, 어? 그리고 사회주의를 의도하는, 어, 실제는 공산주의를 하는 개헌 세력과 개헌을 반대하는 기독교 세력과의 이념의 싸움으로 대비시켜라.
그러면 완전히 이제 미래통합당을 보는 태도가 달라졌는데요.
예. 달라지죠.
그전에는 미래통합당과 단일화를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최근에 공천 과정에서 보니까 자유민주 세력으로 볼 수 없다.
예, 예, 예. 안 되겠어요. 예.
그러면 우리는 자유통일 세력 입장에서 대결을 하겠다 이거죠.
입장에서 하는 예, 그러니까 야권 뭐 표가 분리되고 어쩌고 하는 책임은 당신들한테 있다.
어, 저라.
예.
그래, 그러면 뭐 그래도 그럼 최후통첩 하려면 요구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뭐, 뭐, 뭐 하라는 요구.
요구가 뭐 저 개인 얘기를 해서 그렇습니다만, 뭐 제가 요새 옛날 삼국지에 나오는 얘기처럼 어, 어떤 어떤 그 대표의 그 밀사를 삼고초려를 받았습니다.
아, 그래요?
어?
예.
삼고초려를 받았는데 제가 그 협력하는 대화를 하기 위해서 조건을 하나 붙였어요.
예.
우선 전 목사 석방하라는 발언을 황교안이가 좀 해주라. 근데 끝까지 오늘 현재까지 안 했습니다.
음.
예? 그거 제일야당 대표로서 할 수 있는 얘기 아닙니까?
해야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해야지.
예, 그리고 그 의리도 그렇고, 아이, 뻔한 얘기, 그 양반 이제 법률가니까 더 잘 아시겠지만, 선거법 위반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현행범, 예를 들면 돈을 주는 걸 잡았다거나, 뭐, 뭐, 누굴 폭력을 한 것을 잡았다거나 하는 걸 제외하고, 대부분이 선거법 위반은 선거 지난 후에 하는 겁니다.
의리, 의리상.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데 아니 선거법에서 어디 말 한마디 한 걸 가지고 엉뚱한 사람들이, 나 그 사람들 인간적으로 비하는 안 시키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고소를 하게 해가지고 누가 고소를 배후에서 지원했다는 게 눈에 뻔히 보이는 사람들, 이 사람들 고소 몇 개를 핑계 대봐가지고 광화문의 스타를 어? 전국, 어?
광화문의, 광화문의 스타.
어? 전 국민이 보고 있는 사람을 그 잡아가가지고 그런 시시한 건으로서 구속을 해요. 그래서 제가 어디 가서 그랬습니다. 이 정권이 대통령도 엉터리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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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유재산세를 없애려고 하고, 뭐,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한다는 등, 코로나 처리를 엉망으로 하는 등, 뭐, 모든 약점, 경제실정 모든 약점을 무릎, 자, 다 제쳐두고 갔다. 이 정권이 정말로 치사한 정권이다. 세상에 대한민국에 이런 정권이 있, 있어 본 적이 없어요.
없죠.
정말 웃기는 사람들이야. 이런 걸 가지고 사람을 구속하다니 말이야. 어?
이번에 선거법 위반으로 구속 사유가 뭐냐 하면은 주로 대중 집회에 나와가지고 자기의 정견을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럼요.
그죠?
그럼요.
구속 사유가 이게 대중 집회, 엄청난 대중 집회를 하는데 그때는 황, 황교안, 그렇다고 황교안 중심으로 뭉치자.
음. 황교안, 황교안이면 그렇죠. 예, 예, 그 얘기를 한 거죠.
이게 선거법 위반이라는 거예요.
예. 근데 황교안 당사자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
어, 어, 그런데 그 다음에는 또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자유통일당, 아니다, 자유, 어, 기독자유당 중심으로 뭉치자.
예. 기독교. 예.
이것도 선거법 위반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거기다 하나 양념을 끼워 놓은 거 있어요. 몇 년 전에, 십수년 전에 한기총, 어? 그 회장으로 갔을 때 공금 유용을 했다 하는 걸 하나 붙였는데, 당시에 가니까 빚이 많아갖고 유용할 공금이 단 일 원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걸 하나 붙여놓고 갔어요.
그래서 이 변호했던 분들이 화가 나가지고 구속영장 발부한 사람을 형사처벌해야 된다는 아주 초강경 성명서도 발표를 했는데, 왜냐하면은 구속영장을 발부한 이유가 도주의 우려가 있다.
<laughs> 예, 예, 예. 도주의 우려?
<laughs> 우리나라에서 가장 투명하게 움직이는 분이고 항상 어, 기자 아니면 형사가 따라다니는 사람인데, 야, 이러니까 이게 이, 이런 코미디이고, 더구나 이 타이밍에 절대로 필요한 사람을 바로 요 타이밍에, 예,
그러니까 코미디입니다. 완전, 완전, 예, 완전. 예, 예. 자기, 자기들이 세세토록 비판받을 겁니다. 예? 이 치사함, 어? 어?
저는 이게 일종의 종교 탄압인데 왜 개신교에서 들고 일어나지 않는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종교산업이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문제입니다. 뭐, 뭐, 저, 카톨릭 뭐 참여 안 한다고 비판하고 어쩌고 하지만은 개신교에 있는 사람들이 그 수만의 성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교회 운영하는데 지장이 있을까 봐 눈치 보고 앉아서 교회를 가서 보면 옛날 저 구약시대 헤로드 왕 얘기나 하고 앉아있고 현실 강구하고 전혀 관계없는 얘기만 하고 앉아있어요.
그리고 오늘 참 중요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지역구에 다 내고 비례대표 다 내고 완전히 거대 야당 역할을 하겠다는 건데.
예. 예, 그건 이제 그건 공식적으로 된 것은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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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오늘 막 받아온 메시지를 여기, 여기서 공개한 거니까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아침에 그, 그쪽에 미래 통합당, 응? 저하고 교섭 창, 다른 교섭 창구를 통해서 당신들이 우리하고 진정한 의미의 대화를 하려고 한다면 우선 첫째 조건, 황교안 대표가 뭐 총괄 선대본부장 그런 거, 어? 맞는 어? 기념으로 전광훈을 석방하라 하는 얘기를 먼저 내라. 그러면 우리가 대화에 응하겠다. 내가 그랬습니다.
오케이.
네.
그 정도는 받아들이지 않을까요?
당연히 받아야죠. 당연히 받아야죠.
예.
그리고 그걸 안 하고도 무슨 뭐 같이 뭐, 뭐 후보 단일화를 하자 어쩌는 건 말장난이죠.
예, 근데 좌파가 만약, 예, 근데 문익환 목사 같은 사람이 구속됐으면은, 구속됐을 때 그때 야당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보면 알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죠?
예.
벌떼같이 일어나가지고.
아니, 난리 났죠. 난리 났죠.
그런데 바로 그 위치에 있는 전광훈 목사가 구속됐는데 그동안에 그렇게 우호적이던 황교안 대표와 이 미래통합당이 성명서 하나 내지 않고 대변인 코멘트가 하지 없다는 거는 이거는 정치 도의가 아니라 인간 도의상 있을 수 없는 겁니다.
대부분 없, 없, 없었습니다. 아직 없었습니다. 인간의 문제입니다. 이런 인간들이 어떻게 나라를 끌어가느냐.
이, 있을 수 없는, 그건 있을 수 없는 거고.
예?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이분이 뭐 잘못해서 구속됐으면 몰라도 억울하게 구속됐는데, 예, 예.
아, 말도 아닌 걸로 구속됐죠. 무슨 돈을 잔뜩 먹은 스캔들이 터졌다거나, 무슨 뭐, 뭐, 뭐 바다 이야기 같은 게 터졌다거나, 무슨 적국과 내통에서 무슨 뭐, 뭐, 무슨 음모를 꾸몄다거나 그런 것도 아닌 것을 연설하는 거 몇 마디 가지고.
그것도 아니고,